안녕하세요. 과학톡톡 신나는 과학세상 진행의 임재경입니다. 앞으로 직진하는 성질이 있는 빛은 표면이 매끄러운 거울에 부딪히면 방향을 바꾸어 되돌아 나오게 되는 반사 현상이 생기고, 유리와 만나면 일부는 반사되어 되돌아 나오지만 대부분의 빛은 통과하는 현상이 생기는데 이것을 투과라고 합니다. 이렇게 반사되거나 투과된 빛이 우리 눈에 들어오게 되면 물체를 보게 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일반 거울은 빛이 안쪽으로 투과하지 못하는데 아주 얇은 마이크로판이라는 특수물질을 코팅해서 투과와 반사가 함께 일어날 수 있도록 만든 거울로 반투명 거울 또는 매직 미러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거울과 유리의 역할을 동시에 하는 매직 미러는 양쪽에서 빛의 반은 투과하고 반은 반사가 일어나게 되지만 거울면을 기준으로 빛의 양을 다르게 조절하면 한쪽 면은 유리, 다른 면은 거울로 보이도록 할 수가 있는 신기한 매직 미러가 되는데, 수사 관련 영화나 드라마에서 볼 수 있는 취조 장면 속 커다란 유리창에 사용되는 장치이기도 합니다. 지금부터 신기한 매직 미러를 직접 확인해 볼까요? 우리 친구들 혹시 유리 그리고 거울 공통점이라던가 차이점 혹시 알고 있는 게 있어요?
유리랑 거울은 일단은 두드리면 굉장히 약한, 약한 표면을 갖고 있어요.
어, 유리랑 거울은 다 표-, 유리창문 생각하면 매끈매끈하게 되어 있죠.
네.
네.
거울도 표면이 매끈매끈하게 되어 있죠.
네.
네.
그리고 유리창이나 거울 모두 다 직진하던 빛이 부딪히면 반사가 되어서 우리 눈에 들어오기도 하고 합니다. 그쵸? 네. 그런데 두 거울과 유리 두 가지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선생님이 여기 앞에 상자를 하나 준비했는데 어떤 상자일까 궁금하죠?
네.
네.
자, 안나 쪽에서 보면 어떤 면이 보여요?
거울이요.
어, 거울이죠. 혹시 우리 한별이는 이 상자 속에 어떤 물건이 보여요?
네.
왜 보일까? 둘 다 이렇게 다 막혀 있는데. 자, 보인다고 했어요. 안나는 안 보이죠? 이번엔 반대로 짜자잔 짠! 자, 이번엔 어때요? 안나. 상자 안에 어떤 물체가 있는지 보여요? 안 보여요?
보여요.
보여요. 우리 한별이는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누가, 뭐가 보여요? 그럼?
여기 반사된 요게 보여요.
어, 반사되어 있는 여기 종이라던가 이렇게 선생님 손이라던가 이런 게 보이죠? 그런데 안나 쪽에서는 어, 반사가 되기도 하지만 속 안에 내용이 다 보이죠? 자, 이렇게 두 가지를 비교했는데 두 개의 각각 특징을 지금 친구들과 알아봤죠? 그런데 유리 그리고 거울 두 가지 특징을 다 가지고 있어서 반사도 시키고 통과도 시킬 수 있는 투과, 이 두 가지 원리를 다 접목해서 만들어진 특별한 거울도 있습니다. 선생님이 한번 보여주려고 하는데 거울에 얼룩이 질까 봐 선생님이 비닐을 붙여놨어요. 자, 잘 보여요?
네.
거울처럼 보이기도 하는 면이 생기고 아니면 유리처럼 뒤쪽에 있는 다른 것이 보이기도 하는 투과의 성질을 가지기도 하는 그런 특별한 원리가 생-, 적용이 되는 특수 거울인데 이거를 매직미러라고 하는데 매직미러를 이렇게 보면 잘 확인이 안 되니까 우리 친구들이 조금 더 정말 매직미러가 맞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준비한 상자가 또 있어요. 자, 이건 잠시 내려놓고 짜자잔. 자, 보세요. 안쪽에 뭐가 보여요? 상자 안쪽에?
어, 아니요.
안 보이죠?
네.
그 지금 거울면에 반사되어서 지금 반사된 빛을 보고 있어서 안나 모습이 보이기도 하고 앞에 있는 물체가 보이기도 하고 뒷 배경이 보이기도 할 거예요. 그쵸? 그런데 한번 가보세요. 하나, 둘, 셋. 혹시 상자 안쪽에 뭐가 보여요?
네.
뭔가 있어요?
네.
지금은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아까 양쪽 다 환한 상태에서 확인했을 때에는 반사되는 빛만 보이는 것 같아서 마치 그냥 일반 거울과 다름이 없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조금 뭔가 다른 걸 봤죠? 이번에는 우리 한별이 친구가 옆에서 굉장히 궁금해하고 있으니까 한별이 친구도 한번 볼 수 있도록 선생님이 한번 옮겨볼게요. 뭔가 보여요?
네.
어? 뭐가 있는 것 같아요?
네.
혹시 지금은 어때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다시 한번. 지금은요?
보여요.
보여요? 우리 친구들 이거 매직미러 조금 신기하지 않아요?
네.
네.
이 매직미러를 이용해서 우리 친구들은 또 재미있는 매직 상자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선생님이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친구들과 재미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사용한 특수 거울은 양쪽에서 모두 빛이 반은 통과하고 반은 반사가 되는 거울인데, 양쪽의 빛의 조도를 다르게 설정을 하게 되면 그 빛의 밝기에 따라서 반사되는 빛과 투과되는 빛의 양이 달라지기 때문에 한쪽에서는 거울처럼도 보이고 한쪽에서는 유리처럼 빛이 통과해서 사물을 관찰할 수 있게도 됩니다. 우리 친구들과 오늘은 조금 특별한 매직 거울을 이용한 시간을 함께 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과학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친구들 안녕!